챔피언 김재환 킴스 복싱. 좋아요, 구독! 반갑습니다. 킴스 복싱. 자, 또 오늘 또 오랜만에 강의 영상입니다. 그죠? 최근에 이제 우리 뭐 오 프로 운동하는 영상, 그 다음에 제 운동하는 영상, 뭐 이런 것들을 위주로 영상을 준비를 한번 해봤었는데, 최근에 또 강의 영상이 너무 업로드가 안 된 것 같아가지고, 어, 최근에 뭐 사실 우리 스트렝스, 어, 스트렝스라기보다는 근력 운동, 그죠? 그걸 가지고 이제 영상을 제가 어, 수요일날 업로드를 했었지만은 복싱에 관한 내용을 가지고 이제 또 업로드 오랜만이기 때문에 저는 복싱 내용을 가지고 강의 영상을 한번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또 제가 혼자 찍을 게 아니고 또 오늘 또 오 프로 우리 출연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오 프로. 자, 이제 우리 시합 후에 첫 그 유튜브입니다. 촬영입니다. 그죠? 시합 끝나고 나서 이제 촬영인데 그래도 뭐 생각보다 얼굴 괜찮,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얼굴 옛날에 그 시합하고 나면은 우리 아버지 말에 의하면은 떡당새가 돼가지고 얼굴이 많이 <laughs> 망가졌었는데 뭐 이 정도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이번에 그래도 시합 좋은, 좋은 시합 했습니다. 제가 생각에 시합 잘했고, 그리고 첫 십 라운드 경기인데도 굉장히 잘, 잘 싸웠다 생각합니다. 시합 오늘 이번에 타이틀 매치 한번 했는데 어떻게 뭐 느낀 점 있습니까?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더 이상 뭐 말을 못하나?
네.
아, 좋은 경험이었고, 혹시 뭐 본인이 좀 아쉬웠던 점 이런 거 있습니까? 혹시 시합 보면서 체력이 좀 부족했다.
아직 체력이 부족하니까
아, 제가 생각에는 좀 체력 운동 열심히 했는데도 사실 이제 십 라운드를 이렇게 시합을 하다 보니까 첫 시합이거든요, 이제 십 라운드. 그래서 체력 완배적인 부분이 조금 또 좀 부족하지 않았나, 제 생각에는 경험치 부족입니다. 사실 이제 프로 육 전째고 뭐 해봤자 이제 권투 경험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좀 그런 부분이 아쉬웠던 것 같고, 어, 파이팅적인 부분은 싸움 부분 저는 굉장히 생각했을 때 잘 싸웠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음에 또 우리 또 오 프로 또 다음 시합 가죠. 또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네, 열심히 노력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자, 이제 오늘도 우리 강의 영상으로 가서 진행 한번 해볼 건데, 자, 오늘 다룰 내용이 뭡니까?
뭐라고 했죠?
뭐, 어, 사실은 제가 이제 혼자 유튜브 촬영하려고 하다가 출연시킬까 말까 하면서 불렀어요. 전화하니까 또 온다 해가지고, 그래서 또 갑자기 급으로 촬영을 시킨 건데, 지금, 지금 부른 지 전화한 지 삼십 분 만에 뛰어서 왔습니다. 땀 흘리면서. 또 옷 복장이 운동복이 아니지 않습니까? 사복으로 해가지고 오늘
<laughs> 오.
어, 멋있게 멋있지만 아, 색깔이 칙칙하군요. 위에 아버지 티셔츠 입은 것 같은데. <laughs> 오늘 운동복이 아니라 사복을 입고 갑자기 급으로 출연을 해서 오늘 다룰 내용이, 내용이 뭐냐면 라이트 바디입니다. 오른손 바디. 자, 오른손 바디샷.
그렇습니다.
네.
쉽게 흥분하지 않습니다.
네. 아, 복부 좋았고요.
복부를 노려보는 김재환. 다시 한번 복.
상대방에게는 어떤 기회를 주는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냉정함을 가지고 있네요, 선수가.
그렇습니다. 라이트 측면까지.
아, 복부 좋았고요.
연타가 참 좋네요.
자, 우리 레프트 바디를 이제 제가 언급을 많이 해드렸는데, 또 레프트 바디 못지않게 좀 유용한 공격이고, 상대한테 또 조금 뭐 데미지라기보다는 또 좀, 어, 뭐라 해야 되나, 흐름을 끊는다든지, 상대한테 이제 여러 가지 콤비네이션을 연결하는데 굉장히 필요한 동작이에요. 그래서 라이트 바디에 대해서 오늘 언급을 한번 해볼 겁니다. 자, 일단은 우리 라이트 바디를 한번 칠 건데, 어, 오프로는 라이트 바디 많이 칩니까? 어떻게 해요? 많이 치면 어때요? 라, 콤비네이션 할 때 라이트 바디를 많이 칩니까?
콤비네이션 할 때
자, 그럼 라이트 바디 보통 어떻게, 어떤 경우에 치는 것 같아요? 오프로는
움직이다가 상대방에서
움직이다가 어, 상대방에
주먹의 거리가 맞았을 때.
주먹 맞았을 때 라이트 바디 치다. 어떻게, 어떻게 칩니까? 그렇죠. 뭐 그런 식으로. 오케이. 또, 또 접근전에 칠 수도 있고, 그죠? 자, 오른손 바디도 그죠? 이제 이 접근전이냐 아니면은 거리가 좀 있냐에 따라서 치는 방법이 조금 달라질 수 있어요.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 티칭을 한번 해봐 드릴 겁니다. 자, 일단은 우리 라이트 바디도 보시면은, 자, 말 그대로 자, 오른손 우리 배를 치는 거잖아요. 그죠? 오른손 배. 자, 보통은 이제 우리 레프트 바디를 많이 쳐요. 충분히 좀 데미지를 더 많이 줄 수도 있고, 상대 이제 미스나는 부분을 캐치해서 때렸을 때 우리 케이오나 티케이오로도 이어질 수 있는 그런 주먹이기 때문에 레프트 바디를 많이 활용을 하는데, 자, 라이트 바디도 잘 치면은 되게 상대의 신경을 이쪽으로 많이 분산시키기 때문에 다른 데를 공격하는 데도 충분히 이제, 어, 유용하게 활용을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쪽도 계속 때리면 데미지가 레프트 바디만큼은 아니지만은 충분히 데미지를 줄 수도 있습니다. 자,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접근전에는, 접근전에서는 라이트 바디 치는 방법이 있겠죠. 그리고 떨어졌을 때 내가 라이트 바디를 단발로 치는 방법도 있어요. 자, 접근전에서 뭐 이런 상황이 될 거고, 이런 상황이 됐을 때는, 자, 라이트 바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접근전이 됐을 때, 자, 여기서, 그러니까 내 오른쪽 바디를 칠 거기 때문에 상대 머리가 오른쪽에 있으면 사실 불리해요. 치기가 힘들고, 어떨 때 활용을 하냐면은, 상대 머리가 내 왼쪽 편에 있을 때, 그러니까 내 오른쪽 반대편에 내 오른쪽이 이렇게 공간이 비어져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해야지 라이트 바디를 칠 수 있어요. 자, 여기 접근전에서 라이트 바디 이제 힘을 실는 법은, 어, 쉽지는 않은데, 자, 여기서 라이트 바디를 자, 돌려치는 느낌보다 접근전이기 때문에 약간 쇼트로 자, 이렇게 해서 올려친다는 느낌으로, 자, 이렇게 쳐올리는 겁니다. 자, 여기서 허리가 같이 들어갈 수 있겠죠. 허리가 같이 좁은 짧은 거리지만은 하체를 낮췄다가 일어서는 힘을 활용해서 같이 배를 때려주는 겁니다. 이런 느낌, 이런 느낌 때려주는 거예요. 자, 데미지는 많이 없을 수 있지만 이거 공격이 가면 어때요? 신경이 일로 쏠리겠죠. 자, 그러면은 어퍼를 이어갈 수도 있죠. 그죠? 여기서 하나 어퍼를 이어갈 수도 있고, 바디에 라이트 훅을 이어갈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공격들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공격이 되는 겁니다. 일단은 이게 접근전에서 바디를 칠 때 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라이트를 크게 돌린다는 느낌보다는 약간 하체를 낮췄다가 그대로 짧게 그냥 쿡 찍어준다는 느낌으로 배를 쳐주는 거예요. 저게 이제 우리 접근전 치는 거고. 자, 두 번째는 이제 우리 롱으로 멀리서 칠 때 이제 라이트 바디인데, 여기서 보시면은 자, 멀리 떨어져 있을 때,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거리가 어때요? 너무 멀면 라이트가 안 맞겠죠. 그럼 어느 정도 내가 어느 정도 잽이 닿을 정도의 거리만큼을 둔 상태에서 라이트 바디를 칠 거예요. 자, 라이트 바디를 칠 때 우리 스텝을 보면, 자, 발, 발 움직임이 자, 일로 나가면 당연히 안 되겠죠. 어디로 나가야 될 것 같습니까? 어디로? 스텝이 어디로 나가야 될 것 같아요? 대각선, 그렇죠? 상대 측면 쪽으로 들어가는 움직임이 나와야 돼요. 자, 그래서 배를 칠 때는, 자, 우리 보통 기본적인 스텝은 뒷발을 밀어주면서 앞발이 같이 가는 건데, 라이트 바디를 단발로 칠 때는 왼발이 먼저 움직일 겁니다. 왼발이 먼저 상대 쪽으로 깊숙이 들어가면서 뒷발이 끌려가듯이 라이트 바디를 쳐주는 거예요. 자, 그럼 왼발이 보세요. 왼발이 하나, 뒷발 둘, 자, 이런 느낌입니다. 자, 팔은 약간 올려치는 느낌보다는 약간 쉽게 설명드리면 휘두르듯이 이렇게 바디를 치는 거예요. 바디. 자, 이런 느낌으로 발이 들어가고 하나 하는 겁니다. 자, 혹은 치고 빠지는 느낌으로 가질 수도 있고, 치고 빠질 때는 왼발만, 뒷발은 거의 제자리 유지하듯이 두고 왼발이 들어가면서 쳐주고 그대로 다시 돌아오는 움직임이에요. 하나 돌아오는 거. 들어갈 때는 쭉이에요. 그죠? 자, 그러면은 여러 가지 뭐 레프트나 다른 공격들을 이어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어, 장거리 칠 때 이렇게 치는 겁니다. 그래서 오 퍼센트가 이제 우리 저기 어, 바디 캡을 차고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볼 건데, 또 오 퍼센트가 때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먼저.
안 돼요.
왜요?
주먹이 다쳐.
주먹이 다쳤습니까? 그럼 어쩔 수 없이 오 퍼센트가 맞아야 되는 거죠.
아니 아니.
제가 맞으려 했는데 어쩔 수 없이 주먹이 또 지금 그 저번에 대구 시합 때 이후로 지금 주먹이 계속 데미지가 쌓여가지고 이번 시합 때도 사실 후반 라운드에 주먹이 굉장히 아팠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른손을 쓸 수 없기 때문에, 오늘 또 주제가 또 라이트 바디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른손 바디이기 때문에 오른손을 못 치면 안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제가 때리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우리 이 글러브 끼고 바디 캡을 차고 때리는 거 연습을 한번 볼 건데, 글러브 제 건 아닙니다. 우리 회원 건데 유나이 미안하다. 잠깐 얘기를 잠깐 썼다. 자, 오프로 등장할게요. 아, 덩치 커 보이네요. 오케이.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오 퍼센트가 때릴 수 없기 때문에 제가 때리는 거예요. 제가 한번 때리고 싶어서 때리는 건 아니고 오 퍼센트가 저기 없기 때문에 이 오른손 바디 배가 지금 괜찮고, 자, 오른손 바디. 자, 아까 말씀드린 접근전입니다. 접근전 상황에서 이런 뭐 예를 들면 클린치 상황이나 이런 접근전 붙었을 때 라이트 바디 치는 거죠. 저기서는 자, 팔로만 물론 때릴 수도 있지만은 어때요? 팔로만 때릴 수도 있고, 아니면 하체를 약간 낮췄다가 올리.
때리는 거죠. 그럼 여기서 이런 공격이 되는 거죠. 그죠? 접근전에서 여기서 그대로, 자, 내 오른쪽, 어, 상대가 내 왼쪽에 있어야 돼요. 내 오른손 바디를 친다고 봤을 때 상대가 내, 상대 머리가 내 왼쪽에 있어야지 이 타격이 가능합니다. 타격이. 자, 큰 데미지는 줄 수 없지만은 작은 신경을 이쪽으로 돌릴 수 있는 그런, 어, 효과가 있어요. 탕 때리고 어퍼까지, 탕 때리고 라이트까지, 이런 것들. 내가 탕 때리고 라이트 바디를 칠 수 있고.
아,
아, 혁경은 아, 뭐, 준비가 마우스에서 안 보나. 자, 이런 느낌으로, 이런 느낌으로 쳐주는 접근전에서. 자, 그리고 롱 뒤에서 멀리서 한번 좀 멀리서. 멀리서 했을 때는 이제 요 거리에서는 라이트 바디 치기 힘들겠죠. 그래서 잽이 어느 정도 닿을 수 있을 정도 거리까지 왔을 때 라이트 바디를 칠 겁니다. 자, 제가 볼게요. 자, 발이 아까 전에 어디로 가 있어요? 이 발이 왼쪽 어디로? 상대 측면 쪽 대각선, 그죠? 가면서 라이트 바디를 치는 건데, 칠 때는 약간 저 요런 느낌보다는 아, 긴장하나요? <laughs> 자, 라이트 약간 휘두르듯이 치는, 휘두르듯이, 그죠? 너무 이렇게 오픈되고 커지면 안 되겠죠. <laughs> 잽이 커지면 안 되고, 약간 상체가 어디 상대 쪽으로 약간 닫히듯이 들어가면서 라이트 바디를 때려주는 겁니다. 자, 왼발은 내 상대 측면으로 들어가면서, 일단 우리 깊이 들어가는 거부터 먼저 한번 쳐볼게요. 그래서 깊이 왼발 들어가면서 오른발은 끌려오듯이 따라오면서 라이트 바디입니다. 팔꿈치 조심하세요. 자, 바로 때려볼게요. 여기서 가면서 쭉, 자, 이런 느낌이죠. 아직 혹시 안 좋아요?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 지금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자, 왼발 가고 오른발이 따라가면서 라이트 바디 같이 때려주는 겁니다. 그죠? 이렇게 때려주는 거. 첫 번째가 이제 우리 라이트 바디를 롱에서 멀리서 치되 상대한테 들어가면서 치는 겁니다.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활용도가 라이트를 때려서 이쪽으로 신경을 돌려주고, 뭐 왼손 바디나 아니면 라이트 어퍼들 여러 가지 콤비네이션을 연결하는데 굉장히 유용한 공격이 되겠죠. 자, 두 번째는 우리 라이트 바디만 찍어주고 나올 거예요. 단발로 찍어주고 나올 건데, 찍어줄 때는 자, 똑같이 왼발 들어가는데 뒷발은 따라서 움직인다는 느낌보다는 충분히 이제 내가 때릴 수 있는 거리에서 왼발 들어가고 찍어주고 다시 왼발을 회수해줘야 돼요. 들어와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상대 측면 쪽으로 왼발이 쭉 들어가면서 라이트를 찍고 빠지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 효과적으로 때리면 어때요? 뭐 앞손 같은 거 이런 것들 활용해주면 좋겠죠. 왼손 견제, 상대 신경 얼굴 쪽으로 돌려놓고 때려주는 겁니다. 그럼 왼발 들어가면서 이런 느낌. 안 아프죠? 여기서 주고 왼발 들어가면서 쑥 갖다 주다가 주는 거죠. 그렇죠? 이런 느낌.
<laughs> 때리는 게 맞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라이트 바디. 자, 롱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입니다. 자, 이제 세 가지가 있어요. 접근전에서 쇼트로 때리는 거. 네. 이렇게 신경을 돌려서 여러 가지 공격을 활용하는 게 있고, 두 번째 롱인데 들어가서 때리고 다른 공격들을 이어가는 것들. 세 번째는 우리 라이트 바디만 단발로 때렸을 때 치고 빠지는 것들. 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라이트 바디를 이렇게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뭐 라이트 바디 보니까 어떻습니까?
아파요.
아파요. 왼손만큼 아픕니까? 왼손 바디만큼 아파요.
오른손이 스트레이트성이니까 아프긴 해요.
어, 네. 아프긴 합니까? 아니, 왼손이?
오른손
오른손이? 오른손 다 아픕니까?
아픈 것 같아요.
어, 그건 저하고 체급 차이가 많이 나서 저는 이제 지금 뭐 헤비급도 안 되는 그런 중량이기 때문에 별로 안 아프지 않아요. 왼손 바디가 더 맞았을 때 아프죠. 그렇죠? 데미지가 더 있긴 한데 라이트 바디도 이렇게 하면 활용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콤비네이션, 상대한테 신경을 돌릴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방법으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라이트 바디를 연습을 해보시면은 아주 좋은 기술, 무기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뭐 이제 아직 몸이 컨디션이 회복이 안 됐는데 그래도 유튜브 출연해 주셔가지고 고맙습니다.
팬들이 기다리시겠네.
아, 팬들이 팬들 있는가 모르겠네. <laughs> 어쨌든 뭐 우리 오 퍼센트 팬들도 많죠. 우리 Kim's 복싱 채널 구독하시는 분들 중에서 저 때문에 보시는 분들도 물론 많이 계시겠지만 저 때문에 보시는 분들이 그래도 한 팔 정도 있을 거고, 오 퍼센트 때문에 보시는 분들이 <laughs> 그래도 한 이 정도 있을 거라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일단은 뭐 그래도 오늘 오 퍼센트 또 시합, 시합하고 이제 쉬는 중인데 어차피 오늘 좀 더 놀러 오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전화해서 뭐 출연할 거라니까 출연하러 한다고 해가지고 출연시켰습니다. 오늘 뭐 어땠나요? 영상 이제 내용이 좀 유익했나요? 어땠나요?
유익했어요.
유익했습니까? 그래도 안 가요.
네.
아, 알겠습니다. <laughs> 오케이. 일단은 뭐 오늘 이렇게 해서 라이트 바디에 대해서 이제 준비를 해서 영상 한번 촬영을 한번 해봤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혹시 뭐 영상 마지막 할 말 있습니까?
팬분들 감사합니다.
<laughs> 오케이, 좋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라이트 바디 실전에서 백 샌드백 칠 때, 우리 스파링 할 때 이런 것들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다음에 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복싱 맛있게.
그렇습니다.
네.
쉽게 흥분하지 않습니다.
네. 아, 복부 좋았고요.
복부를 노려보는 김재환. 다시 한번 복.
상대방에게는 어떤 기회를 주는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냉정함을 가지고 있네요, 선수가.
그렇습니다. 라이트 참여까지.
아, 복부 좋았고요.
연타가 참 좋네요.
If you ain't got the sauce, just sit down. We got it from here, yo. Jamba, they not ready. Kush gang, Kush gang. Look, look.